저희 방송 보신 분들이나 사이판 오신 분들 마나가섬 자주 가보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나가에서 보내는 일박저큰 섬을 저희끼리만 오늘 밤 동안 통째로 빌릴 예정입니다. 아마 현지에 계신 분들이나 여행 많이 다니신 분들도 마나가에서잘수 있다는 사실 잘 모르실 거예요. 과연 저 무인도에서 지내는 하룻밤은 어떤 모습일지, 지금, 갑니다. 고마워요 캡 같… 도착! <웃음> 도착! <웃음> <laughs> <웃음> 아 지금 저쪽을 해주고 있고 우리 목숨을 지고 있구 저거 치는 거야 텐트? 아 일단 해지기 전에 텐트부터 아, 쳐야 그래, 그래. 빨리 해야겠다. 프로 캠퍼, 프로 캠퍼, 오케이. 컴온. 어어 어, 빨리 가다 <laughs> 저희는 지금 마나가에 있습니다. 여기는 원래 관광객한테 한 4시까지만 오픈하는 곳인데 현지 친구들은 여기서 캠핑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현지 친구들과 함께 초대를 받아서 오늘은 여기에서 한번 자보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에 항상 만화가에 오면 배 타고 오전에 와서 12시 때는 너무 뜨거우니까 그 전까지만 후다닥 놀고 얼른 떠나고 그랬는데 오늘은 여기서 선셋을 볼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가장 좋은 점. 마나가 섬에서 선셋을 볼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또 기대되는 거는 이제 관광객들이 나가고 나면 수도도 끊고 전기도 끊는데요. 그래서 밤이 되면 엄청 깜깜하대요. 별이 엄청 많이 보인다는데 그 별이 어떻게 보일지 엄청 기대가 됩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은 해지기 전에 어, 텐트를 빨리 쳐야 된다고 텐트를 치고 있어요 이제 여기 선셋을 좀 보여줄게요 와 진짜 예쁘다 거기에 사람이 있네 원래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메인 마나가하의 비치가 나오는 곳이에요 조용한 마나가 대박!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 맨날 관광객으로 붐비던 것만 보다가 아무도 없는 이렇게 넓은 백사정 보니까 대박인데? 와. 여기는 마나가입니다. 나밖에 없어. 대박. What, wow, he amazing. in really? so, I woke up with a sunrise on the safe. Such a precious gift to make. salty breeze. The slow pace salty breeze. Follow the road of the moon. We drove all day towards the coast. It remembered me the beauty of this life. Such a feeling to be alive. The salty breeze in my lungs. And back to where I'm from. The salty breeze in my lungs. All the

네. 오, <웃음> <웃음> 엄청 가족들. <laughs> 오, <laughs> 오. <wie 태 Chu> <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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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Feeling it. And I don't stand a chance